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임, 줄여서 일생사모의 이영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NHK 수신료에 대해서 내가 NHK를 계약을 해야 되는 법적 근거는 어떤, 일본의 법적 근거는 어떤 법적 근거가 있었는지와 이 문제로 인해 재판까지 벌였을 때 대법원 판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우선 일본에서도 이 NHK 수신료에 대해서 뭐 안 내는 사람도 많고, 근데 NHK 쪽에 그 데이터 자료에 보면 거의 뭐 한 75% 정도는 내는 걸로 나오고 나머지 20에서 25%가 내지 않는 걸로 나오는데, 요것도 이제 수적인 거에 대해서는 약간 틀릴 수 있고요. 이건 NHK에서 주장한 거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NHK 수신료 받아오는 사람, 특히 밤늦게 여자 혼자 사는데 와가지고 문 두들기고 그랬을 때 이거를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 방법, 일본에서도 NHK 이 수금원에 대해서 좀 많은 대응 방법이 이제 사람들마다 나오는데 어떤 대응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이제 제일 베스트 방법은 어떤 방법이라는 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재판 결과에 대해서 저번 영상에 보내드렸던 재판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는데, 요 재판 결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어떤 문제들이 이제 생각할 수 있냐라고 했었을 때, 집에서 테레비가 있고 그다음 안테나가 있었을 때 뭐 NHK 계약은 해야 되는 게 의무로 돼 있지만, 그렇다고 계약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법적 제재는 없고요. 그 다음에 그 이제 법적 제재는 없다는 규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가 또 내비게이션, 자동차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컴퓨터, 테레비, 나 핸드폰에서 원세그, 테레비 볼 수 있는 핸드폰, 이 경우는 이때도 NHK 수신료를 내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이제 또 시끄러운 문제로 대두되어 있습니다. 테레비야, 집에 테레비야 보든 안 보든 내는 걸로 이제 재판 결과 나와서 돼 있지만, 이제 자동차에 있는 내비게이션이라든가 그다음 핸드폰, 그다음 컴퓨터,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하급 법원에서는 내야 된다 안 내야 된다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아직 대법원 판결까지 간 적은 없고요.
그래서 수금원이 왔었을 때 맨 처음에 확인하는 건 테레비가 있습니까? 라는 걸 확인합니다. 그리고 테레비가 없다라고 얘기하면 그 다음 핸드폰은 어떤 기종을 사용합니까? 라는 얘기를 하고요. 핸드폰도 이제 그 테레비 기능이 없다고 얘기를 하면 컴퓨터로 테레비 보지 않습니까? 라는 얘기를 합니다. 컴퓨터는 TV 수신카드 꽂아서 보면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세 가지를 NHK 수심원이 확인하는데 없다라고 얘기하시면 된다. 우선 이 사람들은 방을 들어올 수 없습니다. 본인의 승낙이 있으면 모를까, 본인의 승낙 없이 방을 들어오게 하지 않는다면 방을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방을 들어온다면 가택 침입죄가 되기 때문에 방을 들어오지 않고 밖에서만 얘기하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얼마 전 사건, 이제 저한테 제 손님 중에 어떤 얘기 했었냐면, 가라고 했는데 가지 않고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문에다 발을 끼고 문을 닫지 못하게 했다고, 무서웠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선 저번 영상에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아무나 놓고 간다고 문 열어주시면 안 되는 게 제일 첫 번째 대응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굳이 방에 들어오지 않고 밖에서 그 사람은 서 있게 하고 본인은 안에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테레비 뭐 이런 수신 테레비라든가 보통 임대주택이면 뭐 안테나 같은 건 다 달려 있으니까 테레비가 없다고 얘기하고 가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방문을 열어줬을 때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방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하면 됩니다. 방에 들어가서 확인하겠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사람한테 확인시켜줄 의무가 없기 때문에 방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면 됩니다. 만약 방을 들어올 것 같으면 동영상이라든가 이런 거 찍으셔서 경찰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우선 <clears throat> 방법으로 긴급하게 저거 하려면 나는 이 집에 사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친구인데 놀러 왔고 주인은 어디 갔다 라고 얘기하시면 우선 돌아갈 겁니다. 근데 이 방법은 어떤 단점이 있냐면 지금은 곧바로 돌아가게 할 수 있지만 나중에 다시 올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NHK와 직접 계약하겠다. 나는 당신과 당신이 진짜 NHK인지 아닌지 얘기도 못하고, 그 다음에 그런 사람이 왔을 때 만약에 문을 열어서 대면하게 되면 명함을 받으십시오. 그 사람들은 대략 이렇게 보여주기만 하고 명함 같은 거 제시를 안 하는데 명함을 받고 그 다음에 보시고 아나 NHK와 직접 계약을 하겠다. 여기 또 단점은 진짜 이 사람은 나중에 NHK와 직접 계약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러 옵니다. 그리고 NHK 계약을 안 했다고 와서 돈을 달라고 그 계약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베스트인 방법은 지금까지 얘기 드렸듯이 테레비가 없다라고 얘기하시고요. 테레비 없다라고 얘기하시고 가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랬을 때 밖에서 안 가고 계속 있으면 어떤 얘기를 하면 후타이교사이, 이거 불퇴거법, 불퇴거죄로 경찰에 고발한다고 하시면 됩니다. 경찰을 부르겠다고. 이게 아마 제일 베스트인 방법이고요. 우선 제일 베스트인 건 아까도 얘기했듯이 테레비 없다. 나 확인하겠다 그러면 당신한테 내 방을 보여줄 책임이 없다. 그러니까 돌아가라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돌아가라는 얘기를 했는데 곧바로 돌아가지 않았다. 이거는 후타이교자의 법에 적용이 되지 않고 어느 정도 시간, 일정 시간, 뭐 10분, 20분 정도 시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않았으면 후타이교자의 법으로 신고하겠다라고 하면 돌아갈 겁니다. 뭐 후타이교자의 법으로 신고하겠다는 얘기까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경찰 부르겠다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 법엔 어떤 거냐면 집이라든가 선박이라든가 자동차, 건축물, 여기서 타인의 이런 건축물이라든가 선박에서 나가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나가지 않았을 때는 이 법의 적용을 받는데, 여기서 나가는 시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신발을 신는다든가 옷을 입는다든가 이런 일정 시간 이상의 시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나가지 않았을 때는 이 법의 적용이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선 제일 처음에는 약속도 없이 문을 두들긴다든가 문을 계속 두들긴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누군지도 모르니까. 나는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문 두들긴다. 그러면 가라. 경찰에 신고하겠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그쪽에서 이제 NHK 수금원입니다. NHK 뭐 계약 때문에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문 열어주지 않으셔도 되고 얘기하세요 라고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그쪽에서 테레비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으면 테레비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핸드폰, 컴퓨터 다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없으니까 가세요 라고 하시고, 안 가고 계속 문을 두들긴다든가 그러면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테레비 어쩔 수 자기도 모르게 문을 열어줬다. 그래서 그 사람이 테레비 봤다 라고 했었을 때, 그러면 저 테레비 고장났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니면 저 테레비는 테레비가 아니고 모니터 기능밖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든지, 이렇게 해서 보내면 되고요. 그래도 이 친구들이 워낙 끈질긴 친구들이라서 그렇게 해서 쉽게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마지막 최악의 방법은 나 계약 안 하겠다. 그리고 재판해라. 그리고 돌아가라 라고 얘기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거는 최악의 경우인데, 아까도 저번 영상에도 얘기 드렸듯이 계약의 시점은 계약서를 본인이 쓰지 않는 이상은 계약의 시점은 재판의 판결이 난 날로부터 계약의 시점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수신료는 그 전에 소급해서 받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명 한 명한테 다 계약을 그 계약 재판에 대해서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계약 재판을 한다 그래서 그 재판이 곧바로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clears throat> 계약을 했을 때 테레비가 있고 없고의 입증 책임은 NHK에서 입증 책임을 대야 되기 때문에 집 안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는 테레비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재판 걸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테레비 있는 걸 그쪽에서 사진 찍어서 확인됐다 라고 했을 때 재판 걸었을 때 그 테레비 고장나서 버렸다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해서 NHK 대응 방법에 대해서 얘기 드렸고요. 우선 그 2017년도 그 대법원 재판으로 인해 가지고 이 대응 방법도 약간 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레비가 없다라고 하고 돌아가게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 방법이고, 만약에 테레비가 걸려가지고 적었으면 고장났다, 아니면 버릴 예정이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요금은 만약에 나는 테레비도 있고 일본에서 적법하게 살기 때문에 수금원이 왔을 때 나는 정식적인 계약을 하고 뭐 그 돈 내겠다, 뭐 그 돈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머리 아픈 거 싫다 라고 했을 때, 그리고 또 계약을 했다, 계약을 해서 돈을 내야 된다 그랬을 때 내가 진짜 얼마를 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얘기 추가적으로 또 얘기를 드리겠는데요. 계약 요금은 지상파는 1620엔입니다. 우선 어제 제가 인터넷 확인하니까 지상파는 1620엔이고 BS 안테나라든가 CS 안테나가 있으면 2230엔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쓰실 때도 <clears throat> 나는 BS 안테나가 없어가지고 BS 방송을 못 보고 있는데 그쪽에서 테레비 수신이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지상파 1260원과 BS 안테나, CS 안테나 2230엔 해서 매달 3,000 얼마씩 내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BS 안테나 수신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상파, 공중파만 내겠다라고 하면 1260원 됩니다. 이 1260엔의 금액은 크레딧 카드 결제라든가 아니면 자동이체 결제했을 때 1260엔이 되는 거고, 이게 요금 그 콤비니 바라이 편의점에서 내는 요금 통지서가 왔을 경우는 요금이 좀 더 플러스가 됩니다. 그 송금 수수료가 본인이 부담하기 때문에. 우선 그래서 만약에 계약서 쓰더라도 그 내용 잘 확인하시고요. 실질적으로 여태까지 제 손님 중에 계약을 하고 해약한 케이스가 몇 명 계신데, 그 중에 대표적인 거는 <clears throat> 카드로 하셔가지고 한국 귀국했습니다. 한국에 귀국했는데 한국에 귀국하고 1년, 2년 지나서 카드 요금 보니까 뭔가 빠져나갔어. 이게 뭔가라고 했더니 확인하니까 NHK 수신료래. 한국에 귀국했는데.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제가 NHK 얘기를 해서 이 친구는 한국에 언제 가가지고 없다 그 얘기를 해서 해약 신청서 받아서 제가 작성해서 그쪽에 보내줬는데 지금까지 낸 수신료는 반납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해서 돈을 낸 거라면 그것까지는 돌려받지 못하니까 그 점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런 체크 자기가 꼼꼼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 어떤 친구는 NHK 와가지고 자기도 잘 몰라서 막 설명해서 계약을 해야 된다길래 하길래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NHK 계약을 했는데 이거 괜찮은 거냐고. 그래서 매달 그렇게 돈 내야 되는데 괜찮냐고. 그랬더니 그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계약을 해약을 해야 되는데, 그럼 계약 해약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렸는데, 그때 이제 NHK 전화해가지고 난 테레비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해서 해약 신청서 받아서, 근데 그 테레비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시점에 그 NHK에서 또 확인하러 올 수 있기 때문에 테레비 방에 없게 해놓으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테레비 누구 그 고장나서 그 처분했다 그러면 처분했다는 영수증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 줬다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수증이 필요 없으니까. 어디 뭐 중고를 팔았다 아니면 처분했다. 처분하면 처분, 테레비 같은 경우는 처분 영수증이기 때문에 그 영수증을 확인해 달라고 하니까 누구 줬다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 친구는 해약을 했고요. 우선 계약을 한번 하게 되면 해약하기가 되게 힘드니까 처음부터 계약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계약 안 하는 방법에선 제가 앞에서 쭉 얘기 드렸듯이 테레비 없다라고 해서 돌려보내는 게 좋고, 안 가면 경찰에 신고한다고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 얘기 드렸고요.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